나올게. 와, 나 왜
오늘 월급날이라서 월급 나왔어요.
잘해. 얼마지? 얼마이지? 어, 만 원이네.
왜 이렇게 많아요?
왜 이렇게 많아요? 난 팀장이잖아. 우리 회식으로 초코빵에 요구르트 한 잔 할래?
오케이.
잘 먹었습니다. 아, 밥도 먹었으니까 이제 커피 먹을까?
아, 밥도 먹으니까.
아니야.
아니, 요구르트 먹을까?
이요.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많이 팔리는 이유는 뭘까요?
다른 초코 제품보다 진하니까 맛있지.
이거는?
천연 디에이치에이 성분 때문이 아닐까?
이거는?
살아있는 유산균이 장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니까.
맛있네.
맛있는데? 따봉!
따봉!
그래, 이거야! 얘들아, 잘 가. 자, 회의합시다! 네. 삼 더하기 삼은요? 육. 맞아요. 일 곱하기 일은, 아니, 일 더하기 일은요?
일 더하기
이. 네. 천연 D A E D E H E H.
외로운 어느 날 꺼내본 사진 속 아빠를 닮아있네.